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누나.
경주야, 어디쯤이야?
어, 저 아까 전화 주셔가지고 지금 다 와가요.
다 와가?
네네.
어, 나 여기 도착했어.
아, 얼른 가겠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이에요.
경주야, 오느라고 고생했어.
아니에요. 그래도 뭐 영현면 한 번쯤 와봤어가지고 오는 거는 괜찮았는데 어떻게 오늘 맛집이라고 소개시켜 주실 때가 여긴가요?
아, 어, 바로 이곳이야.
어,
연화산 쉼터 맛집.
지금 배 너무 고픈데 바로 들어가실래요, 그러면?
그래, 먹자, 가서.
네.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여기 와보셨어요? 전에?
나는 여기 동네라서 몇 번 왔지.
네.
자주 온 편이지, 그래도. 왜냐면 여기 갈 데가 많지가 않으니까.
어,
그 고성 읍내는 너 많이 알잖아.
그쵸. 뭐 안 가본 집 거의 없지요.
나는 오히려 읍을 별로 모르고 여기 고성 언저리, 어, 이쪽으로 다니.
음,
고성 읍까지는 멀잖아, 나는.
음. 난 근데 고성원제 지금 얼마나 되셨죠?
음, 나는 한 삼 년 반? 어, 그 정도 됐어.
음, 그러면 오늘은 뭘 먹어볼까요?
소 불고기 낙지전골.
음, 맛있겠다.
어, 나 되게 맛있게 먹었어. 그거하고, 그 다음에 두루치기 정식 있지.
아, 좋아요.
그것도 되게 맛있어. 깔끔하고.
어, 그러면 오늘 그렇게 먹어볼까요?
어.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사이드로 돈가스도 하나 먹자.
네.
여기가 원래 이거 하기 전에 돈가스 전문점이었어. 어, 그래서 여기 사장님이 돈가스를 메뉴에다 그래서 넣은 거래.
아, 그렇구나. 대한민국 남자라면 돈가스.
촌에서 흔히 흔히 보는 메뉴지 뭐. 그냥 촌에서 뭐 진짜.
저기 장을 사장님이 직접 보셔. 어... 근데 새벽 시장 가셔가지고 매일매일 사가지고 오신대. 딱 올려가지고 하나를 딱 올려. 싸서 먹어봐. 음,
음, 어릴 때 할머니가 해주시던 맛. 딱 그 맛이에요.
진짜?
음, 이거 데미그라스 소스 아닌가요?
그럴걸? 여기 사장님이 직접 소스 만들더라고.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 왕돈가스 아니야?
어, 지금, 네.
다 맛있게들 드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 이, 이건 이제 우리, 우리 집에서 옛날서부터 만드는, 우리가 만드는 돈가스다. 이게 수- 수제 돈가스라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지금 이 돈가스 장사를 해서 한 이십팔 년 넘었지.
음,
오래됐어요.
우와.
이건 옛날서부터 우리가 하던 메뉴라.
이십팔 년 어, 장인정신으로 만든 수제 돈가스 먹어보겠습니다. 그 고기가 안 질기니까 일단은 이거 뭐 어른들도 많이 먹을 것 같고, 저는 돈가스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여기.
맛있나?
이건 소 불고기 낙지전골.
우와, 우와. 당면도 엄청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어, 은은하게 달면서도 칼칼한 맛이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 와서 제일 처음 먹은 메뉴가 이거 오픈하고서 이거였어. 뭐라, 뭐라 카노?
아이, 코다리에, 코다리에,
뭐라 카노?
저 코다리 드신다고.
코다리에, 코다리 비벼 먹는 거.
예.
아, 아, 예.
식당은 언제부터 따- 아, 오래 드셨어요?
오래됐어요.
얼마나?
예, 몇 년 됐는데.
아, 진짜요?
예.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어떤 메뉴입니까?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네.
요거 코다리.
아, 코다리.
다 맛있어요.
그럼 고성군에서 뭐 농사를, 아, 딸기 농사 지으세요?
내가 여기 딸기 농사 지어요.
어, 요즘, 요즘엔 딸기가 어때요?
딸기가 시세 좋아요.
아, 좋아요.
예.
어, 어, 거의 농민분들이 다 힘들다고만 하시던데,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 처음 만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아, 다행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작년에 딸기 신물나게 먹었어.
음.
저 사장님 때문에. 그 파지 딸기 있잖아, 그런 거. 한 박스씩 막 가지고 와가지고 문 앞에 놓고 가고 막 이래가지고.
네, 한 젓가락 좀. <laughs> 아, 조금만, 조금만,
그 홍이 딸기라고 있지.
아, 정이 넘치는.
맛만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성에.
그냥 하시면 돼, 그냥 드시면.
홍이.
딸기 하시는 사장님이 코다리에다가 이제 라면사리 비볐다 그래가지고 한 젓가락 얻어왔습니다.
어, 먹어봤어? 무슨 애들 체험을 많이 가네.
오늘 뭐 한식 뷔페처럼 먹네요.
어머. 이거 얻어왔어, 거기서?
음.
어? 너 이거 한 끼지, 오늘 이제 한 끼 먹고 땡이지?
네.
예, 안녕하십니까. 연화산 쉼터 맛집 주인 박중열입니다. 이렇게 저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단골분이 그 저 맛있다 그래가지고서 소문이 난 듯 싶습니다. 고성읍에서는 좀 오시기가 좀 멀지만 음식으로 실망을 시켜드리지는 않습니다. 진심으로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꼭 한번 와주세요.
음식이 정말 다 맛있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고성읍에서도 맛있는 집이 많지만은 고성 그 변두리에 있는 면단위에도 은근히 맛집이 그래도 종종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곳, 이 연화산 쉼터 맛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죠.
예, 고맙습니다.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요.
잘 먹었어?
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어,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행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요? 그땐 고성에서.
고성에서!
<laughs>